오늘 학교 마지막 날입니다. 네, 우리 메디는 학교를 안 가죠? 우리 메디는 어저께 학교가 끝났고요. 그래서 저랑 집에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이고, 오늘 학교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우리 셋째 해리는 pre-primary거든요. 아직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 유치원 정도 되겠네요. 병설 유치원인데 의무, 의무입니다. 병설 유치원인데 학교 정규 과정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해리 같은 경우 오늘 파자마를 입고 갔어요. 오늘 반 전체 애들이 파자마 입고 파자마 파티 하는 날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책거리 같은 거겠죠. 그리고 우리 큰아들 지금 삼 학년인, 삼 학년인, 아, 지금 삼 학년인데요. 걔네들, 걔아들은 오늘, 아, 전자기기, electric device를, 전자기기, 뭐 아이패드 같은 거 그런 거를 뭐 게임기나 그런 걸 가져올 수 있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아들은 아이패드를 가져갔고, 라일라는 뭐 없냐고 그랬더니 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마도 뭐 스포츠나 뭐 그런 걸로 할 것 같아요, 거기는. Harry, why are you wearing the pajamas today? Huh? Harry.
Do it,
Beautiful smile, Maddie. 네, 한국, 여기 호주 학교, 호주 초등학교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뭐 책거리나 특별한 행사할 때 뭐 특별한 옷을 입고 학교를 가는 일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북 페스티벌 같은 거 하거든요. 뭐 책, 뭐 책 축제 같은 거 하는데 그런 날은 또 특별하게, 아, 그냥 책 유명한 캐릭터들 있잖아요. 뭐 닥터 주스나 뭐 그런 캐릭터들을 입고 갑니다. 또 이민자 사회답게 호, 하모니 데이라고 있어요. 호주에서 가장 처음 시작된 행사인데 아마 지금 점점 점점 어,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그때 하모니 데이는 어, 각자 자기의 국적은 아니, 아니어도 되게 뭐 이민자 이 세, 막 일 점 오 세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 옷을 입고 갑니다. 그, 예, 자기 백그라운드죠. 그 전통 의상을 입고 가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전통 의상을 아마 그 나라에서는 입지도 않을 거예요. 한국에서 한복 입을 일이 몇 번 있습니까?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한복을 거의 결혼식 때 한 번 입었는데 그때도 그냥 빌려 입고 말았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복을 그것 때문에 꼬박꼬박 사죠. 우리 누나들이 사서 보내주고 또 우리 조카들이 입던 거 보내주기도 하고 그러죠. 그것 아직도, 아직도 입고 가요. 하모니 데이 때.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어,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그냥, 아, Crazy Hair Day라고 해가지고 머리 모양을 마음대로 막 만들어 가지고 갑니다. 뭐 머리가 긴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막 머리에다가 막 뭐 그냥 올-, 스파게티 같은 거 올려, 올려가지고 스파게티 모양 같은 거 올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젓가락을 꽂아 놓는다든지 뭐 포크를 꽂아 놓는다든지 뭐 그런 것도 하고요. 뭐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그냥 가발 쓰고 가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재밌는 가발.
그런 행사들을 자주 해요, 호주에서. 근데 그런 행사 때 그냥 무심코 신경 안 쓰고 아 뭐 그런 것까지 해 하면서 그냥 애들을 그냥 학교 보내면 애들 그날 굉장히 어, 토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는 꼬박꼬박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뭐냐면 지네들도 처음에는 입기 싫어하고 입기 쭈뼛쭈뼛 하거든요. 그러다가 학교 가면 다 그런 걸 입고 있는데 자기 혼자 안 입으면 자기 혼자 더 쭈뼛쭈뼛해져가지고, 저도 몇 번 막 안 하고 그랬거든요. 귀찮아가지고 뭘 다른 건 아니고 Crazy Hair Day 같은 경우는 그냥 보통 헤어, 그냥 보통 머리 그냥 보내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굉장히 쭈뼛쭈뼛해하고 나중에 와서 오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행사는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 메디. 저, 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이 미치기 전에 방학이 시작하고 엄마 아빠가 미치기 전에 방학이 끝난다고 했잖아요. 가니까 오늘 가니까 선생님들도 파자마 입고 있더라고요. 엄청 기분 좋아 보이더라고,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laughs> 호주는 방학을 거의 분기별로 한 번씩 하죠. 그냥 분기별로 이 주씩 합니다, 이 주씩. 그래서 방학도 유난히 빨리 오고요. 또 유난히 빨리 끝나기도 합니다, 사실은. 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방학 계획은 지금 딱히 없는데 아마도 애들을 그냥 캠프에 보낼까 싶어요. 아, 여기도 우리나라 해병대 캠프 같은 게 있거든요. <laughs> 뭐 우리나라 해병대 캠프처럼 빡센 건 아니고 그냥 가서 그냥 프로그램을 봤는데 프로그램 내용 자체는 그냥 놀다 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군인 가족들만 가는 거예요. 군인 가족들만. 그래서 애들만 보낼 생각이에요. 애들이 좀 더 컸으면 그냥 애들만 보내면 되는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아직 작아가지고 한 명이 따라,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엄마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소소하게 보내드리고요. 아, 자, 메리 안녕. 안녕. You blow kiss? 응? 어우, 비가 옵니다. 그래서 아침에
Still.
어, 호주는 이렇게 보슬비가 자주 와. 우산 속에 있으니까 아늑하고 좋네. 안 그래, 메디? 메디?